아, 예루살렘 아, 교회의 큰 부흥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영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부흥의 맞은편에 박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외부적 박해 속에서도 예수의 사람들은 진리를 수호해 가고 있습니다. 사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일꾼들 역시도 하나님의 진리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명히 알고 그들의 삶과 입의 입술의 선포를 통하여 예수 진리를 전하고 있는 스데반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두 가지 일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성전을 파괴하겠다는 것과 율법을 변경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그들이 조작된 그러한 정보를 가지고 지금 스데반을 고발하였고, 거기에 대해서 변호하고 있는 스데반의 설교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죠. 아, 신약 성경의 사도행전에 이 스데반의 설교가, 설교의 내용이 가장 길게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긴 아, 스데반의 이 설교, 오늘 이 스데반 설교의 결론 부분에 도달해 있고, 스데반 설교의 결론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결과를 보게 됩니다. 아, 성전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율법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오늘 사십사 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 증거의 장막은 모세가 본 그대로 그 양식대로 식양대로 지었다라는 거죠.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바로 하늘의 영광입니다. 하나, 하늘 보좌의 그 영광을 보고 그 식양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지은 것이 증거의 장막이었습니다. 그 증거의 장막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어디에다 두셨습니까? 그 증거의 장막에 두었습니다. 증거의 장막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그 장막 가운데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어디에 두었습니까? 아, 바로 증거의 장막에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 역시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그 증거의 장막을 향하여 그들의 마음을 두어야 했던 것이죠. 마음을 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담아내는 것으로 그들의 삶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서 사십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여 달라고 하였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스데반 집사, 스데반이 지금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이 내용에 해당되는 열왕기상 구 장에 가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며 이후에 하나님께서 두 번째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을 때 하신 말씀이거든요. 구 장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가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이곳에 영원히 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아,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말씀을 보면 칠 절에 이런 말씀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그러니까 삼 절 말씀과 칠 절 말씀은 뭐가 모순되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영원히 내가 이 성전을 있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반면에 칠 절에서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한 구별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사이에 사 절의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결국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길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라는 조건이 이 삼 절과 칠 절 사이에 사 절에 위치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의 마음은 성전과 그 하나님의 마음을 율법에다가 담아두었는데, 결국은 이 성전과 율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누구를 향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데, 결국은 그들은 그 마음과 그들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 구약의 결론이었던 거죠. 결국 그 성전의 본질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 역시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전이 하나님의 마음의 전부도 아니며 단지 하나님의 마음에 상, 이 담겨 있는 상징으로서 성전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성전만 있으면 괜찮다. 우리가 어떻게 살든 말든 성전만 우리 가운데 있으면 괜찮다라고 그들은 생각하며 살았던 것이죠. 성전의 본질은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본질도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하고 있습니까? 오십일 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라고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스데반이 책망하고 있습니다. 죄가 무엇이었, 무엇입니까? 목이 곧은 것이 죄입니다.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하니까 마음과 귀 듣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써야 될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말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합니다. 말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멀어져 있었던 상태를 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전과 율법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조차도 어떻게 했습니까?
죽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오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선지자를 보냈다는 말이 어떤 의미가 됩니까? 선지자를 왜 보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너무나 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주셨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부터 나오는 그 내용을 보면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모두 다 뭐였습니까? 모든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만 하면 죽여버려요. 그것이 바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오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그들은 모세가 전해줬다고 생각했거든요. 난 천사가 전해준 율법입니다. 그 율법의 실체는 누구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선지자도 죽였고 율법의 실체의 완성이신 그리스도도 죽여버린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들이 지었던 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선명히 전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선명히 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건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것도 복음이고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했다. 네가 죄인이다. 이것도 뭡니까? 이것도 복음의 실체, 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스데반은 결국은 네가 죄인이다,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라는 것을 온전히 그렇게 선포를 하게 되는 거죠. 이 복음 앞에 나타나는 우리는 두 얼굴을 오늘 사십, 오십사 절에서 팔 장 삼 절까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 앞에서 나타난 한 얼굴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선포했을 때 나타나는, 진리를 온전히 선포했을 때 나타나는 한 얼굴은 당연히 스데반 얼굴입니다. 스데반 얼굴이 어떤 얼굴입니다? 얼굴입니까? 스데반은 지금 성령이 충만한 얼굴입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넘치고 있는 얼굴입니다. 박해가 있고 돌이 날라오는데 스데반의 얼굴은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얼굴이죠. 여러분, 이 두 얼굴을 비교하면서 당연히 사울의 얼굴과 스데반의 얼굴인데요, 중요한 건 이것이에요. 얼굴, 얼굴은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의 표정이 나타납니다. 우리 손자를 처음으로 본 할아버지들, 여러분 손자를 보고 있으면 얼굴이 어떻습니까? 손자를 보고 있으면 얼굴이 그냥 방긋방긋이에요. 뭐를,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얼굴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얼굴에는 표정이 보고 있는 것이 그대로 투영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은 지금 오십오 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있잖아요. 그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있으니까 스데반의 얼굴이 어떻습니까? 빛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늘의 영광을 보고 있으면 우리의 영, 우리의 얼굴이 하늘의 영광이 그대로 이 땅 가운데 투영되는 거예요. 날마다 그냥 이 세상을 보면 짜증과 분노와, 그죠, 신경질이 계속 우리 가운데, 얼굴 가운데 나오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합니까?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오십육 절에 보라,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지금 스데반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의, 스데반이 하나님의 진리의 영광을 볼 때에 순교의 그 길을 가지만 스데반이 지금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하늘의 영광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죠. 반대로, 반대로 사울의 얼굴은 어떻습니까? 사울의 얼굴은 지금 울그락불그락 하고 있습니다. 팔 절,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뿐만 아니라 삼 절에 보니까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고 있어요. 여러분, 옥에 넘기고 있는 이 스데반의 얼굴이 어떻겠습니까? 그죠? 사울의 얼굴이, 그죠? 분노에 차 있었을 겁니다. 반면에 이 스데반의 얼굴은 하늘의, 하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던 것이죠. 스데반이 누린 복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영광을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누릴 때 그의 삶과 그의 얼굴의 표정은 하늘의 영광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죠. 또한 스데반이 누리고 있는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이 땅에서 보면 돌에 맞아 죽는 것은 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후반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니까 스데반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그 복을 누리는 거죠. 육신으로는 지금 돌에 맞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영혼을 누가 지금 책임져 주십니까? 주 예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오십육 절에 보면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뭐 계십니까? 서 계세요. 여러분, 보좌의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을 보면 순교자들의 영혼이 거기에 있어요. 그들의 영혼을, 스데반의 영혼을 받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 뭐가 계십니까? 서 계십니다. 그래서 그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그 은혜를 지금 스데반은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육십 절에 보니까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할 때 누구 생각이 납니까? 예, 스데반은 예수를 닮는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 같아요.
순교하고 있지만 순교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의 복이, 예수를 닮는 그 복을 지금 스데반은 누리고 있더라는 것이죠. 오늘 이 스데반의 설교의 결론, 결론은 바로 너희가 예수를 죽인 죄인이다 라는 것에 그렇게 나타나는 설교의 결과로서의 그 모습은 스데반은 순교합니다. 돌에 맞아 죽죠. 그 죽는 상황 가운데서도 스데반이 누리고 있는 그 복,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고 있고 영혼을 받으시고 영혼을 책임지시는 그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마지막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고요? 예수를 닮는 그 모습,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이 스데반의 모습을 바라보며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두 발로 딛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여러분 이 땅의 시선을 고정하지 마시고 하늘을 우러러 보십시오. 그리고 열린 하늘문을 통하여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얼굴 가운데 얼굴 통하여서 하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비춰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돌에 맞아 죽는 것을 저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스데반은 그 돌에 맞아 순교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늘의 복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하나님, 하늘의 영광을 날마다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열린 하늘 문을 통하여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의 영광을 날마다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며 결국 우리의 영혼을 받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를 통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참 복이다라는 것을 알고 오늘 이 하루도 복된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